안녕하세요. 오늘은 구 강 어, 우리 고유의 민속 리듬인 굿거리 리듬과 세마치 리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굿거리 리듬은 어, 저음표의 장단을 잘 살려서 저음현과 고음현의 구분이 뚜렷해야 합니다. 어, 보통 어, 굿거리 리듬은 궁짜작 궁짝짝 궁짜작 궁짝짝 이런 리듬 많이 들어보셨죠? 어, 손바닥으로도 이렇게 때리면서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기타 바디를 때리셔서 그런 리듬을 어, 연습을 해보셔도 됩니다. 어, 두 번째 세마치 리듬 역시 우리의 고유의 어, 민요 장단 중에 하나인데요. 세마치 리듬의 특징은 쿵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 요런 그 리듬입니다. 어, 두 개의 특징을 잘 어, 듣고 구분하셔서 한번 그 코드를 잡고 직접 리듬을 연주해 봅시다. 굿거리 스트로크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C major, F, G seven, C major 이런 코드의 진행에 따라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아까 궁짜작 궁짝짝, 자, 이런 리듬. 자, 궁 하실 때는 이 베이스 이 사, 오, 육 번 줄 위주, 짜 할 때는 이 일, 이, 삼 번 줄 위주로 어, 비율을 좀 서로 다르게 해서 어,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때려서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에는 아르페지오 패턴을 한번 해볼게요. C major 에이 세븐을 어, 도돌이표 해서 두 번 반복해서 D 마이너로 끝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이렇게 아르페지오 패턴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고요. 자, 이번에는 세마치 스트로크 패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G major, E minor, A minor, D seven, G major로 마무리하는 코드 진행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아르페지오 패턴 A minor, D minor, G major, E seven, A 마이너로 마무리 짓는 어, 코드 진행으로 아르페지오 패턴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요. 자, 세마치 리듬과 어, 굿거리 장단 어, 두 개 연습해 보았습니다. 두 가지 리듬은 사분의 삼 박자, 팔분의 육 박자, 세 박자 계열로 연주되었습니다. 리듬과 세마치 리듬에 대해서 짤막게나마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 기타는 서양악기인데 우리의 리듬을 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우리 연주곡들 중에도 아주 어, 훌륭하게 연주하는 어, 국악풍의 어, 기타 연주곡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찾아서 한번 들어보시면 아주 신명나고 좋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십 강에 어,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